자, 칠백팔십삼 번 보겠는데 다음 좀 옳은 것을 어, 부등식 성질이죠. 그냥 양변에 같은 수를 빼도 부등식은 성립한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됐는데 C가 음수야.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그렇죠. 참이죠. 그 다음에 A, B, C, D가 관계가 이렇게 됐을 때 D분의 A에 이거는 제한적 참의 상황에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할 수가 있, 있, 아니구나. 그 실제로 그냥 계산을 해보면 되겠구나. 얘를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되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일단은 어, 여기서 보면요. 얘에서 볼게요. A 빼기 B가 아이, 그것도 할 필요가 없다. 얘는 D분의 요걸 정리하면요. D분의 A 마이너스 C분의 B가 양수냐 이거잖아. 그럼 얘 씨디로 통분할 수 있죠. 통분해주면 에이씨 마이너스 비디 얘가 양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근데 씨디가 양수죠. 네, 양수들이 곱했으니까 에이씨 빼기 비디 당연히 얘 무슨 수예요? 양수죠. 양수분의 양수니까 양수 맞습니까? 맞죠. 그러니까 D가 참이죠. 그래서 오 번도 참이다 볼 수 있습니다. 아, 정답 오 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자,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저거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좀 풀어볼게요. 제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에 이렇게 돼서 이엑스는 사가 되니까 x는 이가 되겠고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x는 마이너스 일이 되어지는 이런 상황이 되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 거 풀어보면 x 빼기 b가 마삼부터 몇까지? 삼까지로 풀리게 되겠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b에 삼 플러스 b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얘가 사가 되고 얘가 십이 돼야 되니까 b 값이 얼마가 나와야 되고 칠이 나와야 되겠고요. 얘 나왔고 얘 나왔으니까 얘가 되니까 a가 얼마 된다? 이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얼마가 되냐면 구가 됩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뭐 물론 이렇게 될 수 있겠고. 자, 한 번 더 풀어볼 텐데 칠백팔십육 번에 어, a 더하기 b의 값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서 저 그래프가 이분의 일, 영에서 꺾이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고 기울기가 몇 짜리? 이고 기울기가 무슨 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누구보다? 삼보다 위를 얘기하는 거지. 삼이 여기 있다는 얘기죠. 삼이. 그럼 삼보다 위니까 여기랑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하나가 마이너스 일이었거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대칭이죠. 요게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 길이랑 요 길이는 똑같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분의 삼만큼 가니까 여기 몇이 된다? 이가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저 그래프는 b, 영에서 꺾이죠. b, 영에서 꺾여요. 그리고 기울기가 일짜리 직선이죠. 기울기가 일짜리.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 이런 직선이 돼요. 그때 몇이 지나가냐면 삼보다 아래예요. 삼이 이렇게 지나가면 삼보다 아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죠. 그때 여기가 몇이다? 사다. 여기가 몇이다? 십이다. 이렇게 준 거죠. 그러면은 B는 얘와 얘의 중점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B 값은 얼마가 돼야 돼요? 칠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구가 나온다. 그러니까 뭐 굳이 연산 안 해도 그림만 그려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부분이 돼요. 그러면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문제 풀 때는 이렇게 푸나 이렇게 푸나 사실 상관이 없는데, 그죠? 칠백구십 번 보면 칠백구십 번을 자칫 잘못 풀면 굉장히 복잡한 풀이를 가져갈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런 풀이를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사분의 오, 영에서 꺾이죠. 그리고 기울기가 몇 짜리죠? 사짜리죠. 그 다음에 기울기가 몇 짜리가 되냐면 마이너스 사짜리가 되죠. 마이너스 사짜리. 삼보다 위에 있고요. 육보다 아래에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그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랑 여기부터 여기까지죠. 한쪽만 구하면 사실 끝이거든요. 한쪽만. 지금 요 길이가 여기를 볼 건데 여기가 지금 얼마냐가 관건인 거니까 여기가 얼마일까요? 라는 건데 여기가 지금 몇이죠? 삼입니다. 기울기가 사가 나오려면 얘가 사분의 삼이 돼야 돼요. 그죠? 네. 요게 사분의 삼이면 사분의 오에서 사분의 삼만큼 가면 사분의 팔이죠. 여기 얼마가 돼요? 이가 되고요. 여기 길이 몇이죠? 삼이죠. 근데 기울기가 사가 되려면 여기가 사분의 삼이 돼야 되죠. 맞죠? 됐니? 음. 그럼 이에서 사분의 삼만큼 가면 여기는 얼마가 돼요? 사분의 십일이 되죠. 그럼 여기도 나올 수 있는 거지. 사분의 삼만큼 빠지면 사분의 이가 되죠. 그러니까 몇 분의 몇이 되냐면 이분의 일이고요. 사분의 삼만큼 더 빠질 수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몇이 된다? 일이 된다. 즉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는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며 이보다는 크고 사분의 십일보다는 뭐하다? 작다. 따라서 요 안에 있는 정수는 영 하나 있고요. 요 안에 있는 정수는 삼도 없네요. 엥? 이렇게 하나밖에 안 나와? 답이. 그럴 수 있겠죠? 네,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답이 몇 개가 된다? 하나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 이렇게.
자, x 플러스 일이라는 그래프가 이엑스라는 그래프보다 아래쪽에 오도록 하는 정수 x의 최소값? 저게 무슨, 무슨 말이지? 라는 얘기가 될 텐데요. 어, x가 얼마일 때 아래에 있게 되냐? 범위를 이제 물어보는 상태죠. 그러니까 얘도 이제 절대값을, 이거는 근데 그래프를 그리는 게 오히려 조금 사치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를 그리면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꺾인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거는 오히려 그래프를 그리는 게 좀 독일 수도 있다. 이렇게 잡아놓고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라는 게 여기 있어서 그 다음에 여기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그래프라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엑스라는 그래프는 기울기가 이짜리 직선이죠. 그러니까 원점 통과하면서 기울기가 몇 짜리냐면 이짜리 직선이죠. 이렇게. 됐나요? 자, 지금 빨간색 그래프보다 파란색 그래프가 얘죠. 빨간색 그래프가 얘죠. 빨간색 그래프보다 파란색 그래프가 어디에 있어야 된다? 더 아래에 있어야 된다 얘기한 거 맞아 안 맞아?
알자.
맞죠? 지금 작아, 작다는 게 아래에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더 아래에 있어야 돼. 그럼 거기가 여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여기가 얼마냐고 물어보고 있는 상황 맞습니까? 맞죠? 그죠? 돼? 그럼 얘가 x 플러스 일과 몇 x가 만난 거야? 이엑스랑 만난 거니까 x가 몇인 거야? 일인 거지. x가 일이니까 여기 몇이 되는 거야? 이가 되지. 그러네요. 그죠? 네. 그래서 일보다 어때야 된다? x가 커야 된다. x가 일보다 커야 돼. 그런 정수 x의 최소값은 몇이에요? 이죠. 얘도 그냥 이렇게 풀면 되는데 솔직히 억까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이렇게 이 풀이가 억까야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래. 근데 이렇게 풀어도 되긴 돼요. 예. 뭐 좋죠. 어떻게든 풀 수 있으면 이렇게 풀 수 있다면 되게 좋은 일이지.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를 갖다 뭐를 나눠줘요? 양인지 뭔지를 나눠주면 돼? 음인지를 나눠주면 되겠지. 그치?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몇 x? 이엑스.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x 플러스 일이 몇 x? 이엑스. 요걸 각각 풀어줘서 요 범위, 범주에 비춰내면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기본적으로 풀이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그러니까 저는 이 방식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이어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거 진짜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아니야. 다 걸고 아니야 이거. 누가 이렇게 풀어? 전국에 어, 누구도 이렇게 안 풀어. 전국에 있는 어떤 학생도 저렇게 안 풀걸? 어. 아, 물론 한 사 등급 딸이 밑으로는 다 풀겠지 그렇게. 네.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 등급 딸이가 푸는 방식대로 안 풀어야 등급이 올라갈 거 아니니, 그지? 자, 얘 보면 얘 어떻게 돼요? 마일 얼마? 일, 그지? 마일 대입하면 얼마 나오죠? 이 나오죠. 일 대입해도 이 나오죠. 이어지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죠. 기울기만 보자 했었어요 이거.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몇 자리가 돼요? 이 짜리가 되죠. 얘 기울기가 몇 자리가 되죠? 마이너스 이 짜리가 되죠. 그죠? 네, 이 자동이 필요하다 항상. 그때 몇보다 아래? 사보다 아래. 사가 여기 지나갔겠지? 이렇게 사보다 아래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여기랑 여기만 찾으면 되네? 하나만 찾으면 된다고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 몇이야 길이? 이지? 기울기가 이란 얘기는 일 대 이란 얘기 맞아? 요 길이가 일이란 얘기네, 그지? 그럼 일에서 일만큼 가면 여기 이 되는 거 맞니? 여기 마이너스 이 되는 거 맞니? 그럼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맞니? 일 번이지. 자, 칠백구십팔 번인데 얘는 루트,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려고 갖다 놓은 건데 이거랑 절대값 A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원래 기호 바꿔 쓰는 거 맞아 안 맞아? 원래 기호 바꿨어요. 루트의 제곱은. 그러니까 얘는 이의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거 맞아 안 맞아? 맞지. 됐습니까? 오케이? 어, 루트의 제곱은 원래 절대값으로 바꿨습니다. 팔백일 번 패스할게요. 이거는 <laughs> 할 수 있죠. 네, 제가 안 해도 되죠. 네. 자, 팔백십사 번이죠. 팔백십사 번에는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게 하나 있죠? 뭐가 있나요? 여기에 뭐가 있다? 절대값. 맞지? 절대값은 짝수제곱하면은 절대값 기호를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짝수제곱일 경우에 절대값 기호가 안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엔 절대값이 있는 상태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상태네요. 에프엑스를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사라고 하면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다섯 배의 절대값 x 플러스 사, 얘는 f의 절대값 x라 볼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맞죠, 그죠? 그럼 우리 이 그래프 그리는 거 쌤이 뭐 해야 된다 했어? 암기하셔야 된다 했지? 이 그래프 어떻게 그려요?
아래는 그리고
아니지. 에프엑스를 뭐 한 다음에 그린 뒤에 어떻게 해라?
뭐래, 이거 안 할 거야 진짜? 공부를 해야지 아가들아. 외워야지. 빨리빨리 다 암기를 하셔야지. 응? 어떻게 하라 했어? 에프엑스 그린 다음에 y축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에다가 찍어내라 했죠. 맞니? 네. 식 전체의 절대값 씌워져 있을 때는 아래에 있는 걸 위로 올리겠지만 에프엑스의 절대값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에프엑스 그린 다음에 x축 아래에 있는 걸 위로 올린다. x에만 절대값 딱 갖다 놓으면 y축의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에 찍어낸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 그지? 그럼 얘 그림 그릴 수 있니 없니? 있잖아. 그지? 그럼 저 그래프는 분명히 이렇게 생긴 걸 거야. 그지? 해가 얼마랑 얼마야? 일과 몇인 거야? 사인 거잖아. 그럼 여기에 y축 있어 없어? 있었을 거야. 그럼 y축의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왼쪽으로 찍어낸다고 이렇게. 그럼 여기가 무슨 일이 돼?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어. 이때 축보다 어디에 있는 것? x축보다 아래쪽이래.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것은 이만큼하고 이만큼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러면은 x가 마 사부터 몇까지? 마 일까지, x가 일부터 몇까지? 사까지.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 정수의 개수는 일, 이, 삼, 사 네 개에 일, 이, 삼, 사 네 개 해서 총 몇 개? 여덟 개가 됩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지. 자, 이 차 방정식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k값의 범위가 저렇게 나왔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네 배의 삼 케이 플러스 얼마가 된다? 칠이 됩니다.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한다. 양면 사로 나눠줄 수 있죠. 그 다음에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오가 육이네요. 영보다 뭐하다? 크다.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몇보다? 이보다 작고 k가 몇보다 크다? 삼보다 큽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랬을 때 에이비에 대해서 둘이 곱하면, 얘가 에이비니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육입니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여기 보면 팔백십육 번 보시면 그 가우스 기호가 나왔는데, 아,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보통 이거 문제 풀으려고 하잖아요. 이런 문제. 그럼 애들 대표 다, 다 공통적으로 앵무새처럼 하는 말이 있어요. 쌤, 저희 이번 시험에 가우스 안 나온대요. 쌤, 저희 쌤이 가우스는 안 나온다 그랬어요. 가우스 안 나온대요. 가우스 안 나온대요. 가우스 안 나온대요. 그 가우스 안 나온대요 무새들이 존재해요. 그래서 어, 선생님 이번에 절대값 안 나온대요. 저희 절대값 안 나온대요. 가우스 안 나온대요. 이게 참 대건 수업할 때는 이런 일이 없어서 참 좋은데 연무, 논여 뭐 이렇게 샘플 이러면은 왜 이렇게 선생님들이 뭘 안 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애들이 뭘 자꾸 고생하는 모습을 보면 그게 딱한가 봐. 딱 해서 애들을 용서해줘. 막 그래갖고 아, 니네 이거 힘들지, 이거 안 낼게. 공부할 거 가뜩이나 많은데 막 이런다고. 그래서 봐주는 모습이 좀 많이 보여지는데 연무들. 니네 많이 널널하죠 니네는. 그래서 니네도 얘가 요거 잡아줄 건데 이거 그냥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저거 해 구할 수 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가우스 있어도 그냥 가우스 그대로 풀어주시는 거야, 그지? 저거 가우스 x가 몇부터 몇 사이가 돼요, 저게? 마이너스 삼부터 몇 사이가 된다? 이 사이. 요거 풀면 요 부등식 풀 줄 알잖아. 인수분해 할 줄 알잖아, 그지? 인수분해 할 줄 알죠? 가우스 x 더하기 삼, 가우스 x 빼기 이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 해구하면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맞죠? 예. 그때 이 가우스 x가 무슨 수라고 했냐면 정수입니다, 이 얘기거든. x보다 크지 않은 뭐라고 했냐면 정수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잖아, 그지? 그러면은 가우스 x는 몇이던가 마이너스 이던가 마이너스 일이던가 일이던가 딱 여기까지네, 그지? 그러면 가우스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는 작고, x가 일, 가우스 x가 일일 때는 x가 몇보다는 크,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뭐하다? 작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 맞니? 아, 영도 빠졌네. 영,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가우스 x가 영보다는 크고 몇보다? 일보다 작습니다. 그럼 이 범위 다 합쳐놔야 되지. 그럼 다 녹여내면 마이너스 이부터 몇까지? 이까지입니다. 이런 얘기가 되어지는 거지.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몇입니다? 사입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알겠어요? 예. 자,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판별식 영보다 크다는 얘기고요. 판별식 영보다 작다는 얘기네요. 그죠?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커야 합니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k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k가 이보다 커야 합니다. 이런 얘기가 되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작습니다. 양면 사로 나눠주시게 되면 얘가 육 이렇게 되어지니까 k가 마이너스 삼보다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습니다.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때 얘와 얘와의 공통범위 찾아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k가 이보다 크고 몇보다 작다? 삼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얘의 해가 얘부터 얘까지래요. 자, 근과 계수 관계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두 근이 일하고 삼 나왔다는 얘기 맞아 안 맞아? 맞죠? 그죠? 그러니까 a가 무슨 사? 마이너스 사, b가 몇이야? 삼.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습니까? 맞죠? 자, 팔백이십구 번 같은 얘기입니다. 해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두 근의 합이에요. 합이 얼마가 되고요? 일이 되고요. 두 근의 곱이 몇이 되는 상태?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럼 두 근의 합이 그렇게 됐다는 얘기는 일이 됐다는 얘기는 b가 무슨 a여야 된다? 마이너스 a여야 되고요. c가 마이너스 몇 a여야 된다? 이 에이여야 한다는 얘기 맞습니까?
맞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몇 a, 이 a는 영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여기서 얘의 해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얘가 영보다 뭐하다고 했어요? 크다고 했는데 범위가 사이 범위가 나왔거든.
그럼 마이너스
그러니까 a가 무슨 수란 얘기야? 음수란 얘기지, 그치? a가 음수예요. 그러면은 얘는 얘 무슨 수야? 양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보다 뭐한데? 큰데. 자, 여기서 양변 누구로 나눠줘? a로 나눠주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가 자, 부동의하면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죠. 그렇죠. 이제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가 되겠죠? 정답 몇 번? 삼 번. 지금 이 그래프의 근이 이와 마이너스 삼이 근으로 잡혀있고 y절이 삼으로 잡혀있는 이러한 상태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삼을 근으로 가지고 있게 되고, 이때 얘를 전개했을 때의 상수항이 삼이 나와야 되니까 앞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어야 전개하면 상수항이 몇이 돼요? 삼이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예, 전개해서 상수항, 그죠? 이렇게 만들어줘. 이게 에프엑스예요. 얘가 마이너스 칠보다 뭐하도록? 크도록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럼 양변에 이 곱해주면 십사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양변 잡아주시면 바뀌겠고요. 그러면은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십이 영보다 작아지겠고요. 그럼 그때의 x의 값은 마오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다, 이런 얘기가 되어지겠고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정수는 마 사부터 몇 가지다? 삼까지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럼 마 사부터 삼까지니까 몇 개야? 여덟 개. 오케이?